김정은 위원장의 여동생 김여정의 10년 최측근 비서가 탈북했습니다. 북한 권력의 심장부, 그 백두혈통의 사생활을 그림자처럼 수행하던 인물이 대한민국 땅을 밟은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탈북이 아닙니다.
북한은 이례적으로 빠른 속도로 조국을 배신한 인간 쓰레기라며 그녀 개인을 특정해 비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도대체 북한 지도부는 무엇을 두려워하는 것일까요?
권력의 가장 깊은 곳에서 10년을 버틴 그녀가 목숨을 걸고 가져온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은 한서희입니다. 하지만 지난 10년간 제 이름은 없었습니다. 북한에서 저는 한동지라고 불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부부장 동지의 손이라고 불렸습니다. 김여정 부부장. 그녀가 유일하게 등을 보이고 잠들 수 있는 사람. 그녀의 머리카락 한 올, 그녀가 마시는 물의 온도까지 관리하던 사람. 그것이 바로 저였습니다. 사람들은 기쁨조라고 하면 화려한 연회와 무용수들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권력의 시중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저는 평양 외국어대학 불어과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제 임무는 춤이 아니라 그녀의 사생활을 완벽하게 통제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침 6시, 저는 스위스에서 공수한 미네랄워터를 정확히 18도에 맞춰 그녀의 침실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7시에는 프랑스 파리에서 직접 공수한 샤넬과 디올 의상 중 그날의 일정에 맞춰 입을 옷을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내 손이라 불렀습니다. 서희야, 내 손이 닿아야 일이 편하다. 그녀가 던지는 그 신임 한마디가 저를 10년간 그 지옥에서 버티게 한 이유였습니다. 아니, 버텨야만 하는 이유였습니다. 저의 아버지는 만경대혁명학원 출신의 촉망받는 농업과학자였습니다. 그분은 인민들이 쌀밥을 먹게 하는 것이 진짜 혁명이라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20살이 되던 해 아버지는 사라졌습니다. 반당, 반혁명 사상에 물든 반동분자. 그것이 아버지가 받은 낙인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풍비박산 났습니다. 어머니는 충격으로 쓰러지셨고 저는 출당 조치되었습니다. 저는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아버지의 죄를 씻고 이 체제에 내가 얼마나 유용한 인간인지 증명해야 했습니다. 저는 독하게 공부했습니다. 아버지의 죄를 덮을 만큼, 누구도 저를 무시하지 못할 만큼 완벽해져야 했습니다.
당 간부 자제들만 뽑힌다는 외국어 대학에 반동분자의 딸인 제가 수석으로 입학하자 당이 저를 주목했습니다. 쓸모있는 재능이다. 그렇게 저는 김여정의 집사로 발탁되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아버지의 죄를 씻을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내 모든 것을 바쳐 충성하면 언젠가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녀의 집사가 된 지 10년. 저는 그 집안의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김여정이 밤마다 마시는 프랑스산 와인의 이름, 그녀의 자녀들을 가르치는 스위스인 가정교사, 싱가포르와 마카오로 흘러 들어가는 그녀의 비밀, 비자금 서류까지도 모두 제 손을 거쳤습니다. 그녀는 저를 완전히 신임했습니다. 서희, 너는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알지 않느냐? 저는 그 차가운 칭찬이 좋았습니다. 내가 이만큼 중요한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였으니까요. 10년 전 아버지를 잃었던 그날의 비극을 드디어 잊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끔찍한 진실을 제 손으로 직접 발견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2024년 2월 16일 광명성절이었습니다. 김여정은 오빠 김정은과 함께 금수산 태양궁전을 참배하러 갔습니다. 저는 그녀의 지시로 거대한 집무실 지하에 있는 개인 기록 보관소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편집증적인 기록광이었습니다. 자신이 20대 초반 후계자 수업을 받던 시절의 모든 사업 보고서를 종이로 보관하고 있었죠. 오래된 문건들은 모두 스캔해서 디지털화해라. 그것이 그녀의 명령이었습니다. 먼지 쌓인 서류함을 열었습니다. 수백 개의 누런 종이 파일들. 그저 기계적으로 서류를 스캔하던 그때였습니다. 제 손이 멈췄습니다. 파일 표지에 너무나도 익숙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반동분자 이철수 처리 보고. 이철수, 제 아버지의 이름이었습니다. 심장이 발밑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지난 10년간 저는 아버지가 이념적 과오를 저질렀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아버지의 기록을 찾아볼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파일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제가 몰랐던 10년 전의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시 20대였던 김여정은 자신의 첫 번째 지도자 사업으로 평양 외곽의 거대한 승마장 건설을 기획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지 한가운데에 제 아버지가 운영하던 농업과학연구소가 있었습니다.
보고서에는 아버지의 육성이 그대로 적혀 있었습니다. 승마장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인민들이 먹을 옥수수 신품종을 개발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 연구소는 옮길 수 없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갔습니다. 보위부의 보고서였습니다. 대상 이철수, 당의 방침에 정면으로 불복하며 개인 영웅주의에 빠져 지도자, 동지의 사업을 방해함. 인민을 구실로 지도자의 권위에 도전하는 가장 악질적인 반동분자로 사료됨. 그리고 그 보고서의 마지막 장이었습니다. 처리 방안이라는 글자 아래 붉은색 펜으로 휘갈겨 쓴 서명이 있었습니다. 즉각 처리. 본보기로 삼을 것. 김, 여, 정. 지난 10년간 매일 아침 제가 커피를 타주던 그 손, 제 어깨를 두드리며 수고했다고 말하던 그 손, 그 손이 제 아버지를 죽인 처형 명령서에 서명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념? 과오? 그런 건 없었습니다. 단지 자신의 첫 번째 프로젝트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감히 자신의 심기를 거슬렀다는 이유로 한 사람의 인생, 한 가족의 삶을 그저 볼펜 한 자루로 지식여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끊어졌습니다. 지난 10년의 세월이 제가 바쳤던 충성이 모두 거대한 기만극이었습니다. 저는 원수의 발밑에서 아버지의 핏값으로 내려진 사치품을 닦으며 그녀의 신임을 얻었다고 기뻐했던 겁니다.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심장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졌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보고서를 조용히 스캔했습니다. 그리고 원본을 다시 그 자리에 꽂아 넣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날 밤 김여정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따라 피곤하구나. 어깨 좀 주물러라. 저는 그녀의 뒤에 섰습니다. 제 손이 내 아버지를 죽이라고 명령한 그 여자의 어깨를 주무르고 있었습니다. 이 손으로 지금 목을 조르면 복수는 끝나는 걸까? 아니, 그건 너무 쉬운 복수였습니다. 그녀가 아버지에게 했던 것처럼 그녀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 그녀가 평생 쌓아 올린 그 존엄과 권위를 가장 처참한 방식으로 무너뜨려야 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그녀의 손이 아니라 그녀의 목에 칼을 겨눌 척후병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복수를 위해서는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집무실은 요새였습니다. 모든 것이 도청되고 감시되었죠. 비자금 서류나 사치품 목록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런 건 이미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이니까요. 저는 그녀의 진짜 목소리가 필요했습니다. 그녀가 인민들 앞에서 연기하는 인자한 지도자의 가면을 벗겨낼 그녀의 민낯 말입니다. 기회는 의외의 곳에 있었습니다. 김여정은 극도로 예민하고 고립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오빠인 김정은조차 믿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유일하게 자신에게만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의 침실, 그녀의 개인 금고 안에는 작은 디지털 녹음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녀의 음성 일기였습니다. 그녀는 일주일에 한두 번 모두를 내보낸 뒤 그 녹음기에 자신의 진짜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그녀의 집사로서 그녀가 녹음을 마친 뒤 금고에 넣는 것을 수차례 목격했습니다. 문제는 비밀번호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세상에서 유일하게 집착하는 존재, 바로 그녀의 딸이었습니다. 그녀의 딸 생일 0-8-1-5. 저는 그녀가 자리를 비운 단 10분간의 틈을 노렸습니다. 침실을 정리하는 척 감시 카메라의 사각지대에서 금고를 열었습니다. 0, 8, 1, 5. 딸깍. 금고가 열렸습니다. 그 안에 그녀의 검은색 녹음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준비해간 소형 SD카드 리더기를 녹음기에 꽂았습니다. 파일이 복사되는 그 3분. 제 인생에서 가장 긴 3분이었습니다. 복도에서 발소리라도 들리면 저는 그 자리에서 반동분자의 딸이 아니라 현행범으로 끌려갈 것이었습니다. 파일을 복제한 SD카드를 저는 제가 쓰던 만년필 뚜껑 안에 숨겼습니다. 금고를 닫고 아무 일 없다는 듯 침실을 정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방에서 그 파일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인간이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아, 정말 지긋지긋해. 오늘도 인민들 앞에서 웃어주느라 얼굴에 경련이 날 뻔했네. 그깟쌀 몇 톨에 감격해서 우는 꼴이라니. 짐승들도 아니고 왜 저렇게들 질질 짜는 거야? 오빠는 또 살이 쪘어. 의사들이 그렇게 말려도 술을 멈추질 못해. 저러다 쓰러지기라도 하면 모든 게 내 차지가 될까? 아니야, 아직은 때가 아니지. 하.
오늘 한서희 아비가 묻힌 곳을 갈아엎고 드디어 승마장을 완성했다. 10년 전 그 늙은이가 감히 내 앞길을 막으려 했지. 그 딸년이 지금 내 구두를 닦아주고 있으니 지하에서라도 그 꼴을 봤으면 좋겠군. 아, 정말 통쾌해. 저는 그 목소리를 들으며 제 복수가 틀리지 않았음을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심판이었습니다. 증거는 확보했습니다. 이제는 탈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거대한 감옥이었습니다. 위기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저를 질투하던 하급비서 박진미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김여정의 신임을 독차지한 저를 항상 견제했죠. 어느 날 제가 김여정의 딸에게 프랑스어 교재를 전해주러 간 사이 박진미가 제 방을 뒤졌습니다. 그녀는 제가 숨겨둔 만년필을 발견하지는 못했지만 제가 몰래 보관하고 있던 아버지의 낡은 사진을 찾아냈습니다. 숙청된 자의 사진을 보관하는 것. 그것은 연좌제의 증거였습니다. 박진미는 그 사진을 들고 보위부에 저를 밀고했습니다. 한서희가 숙청된 아비의 사진을 품고 다닌다. 체제에 불만이 있는 것이 분명하다. 그날 오후 김여정이 저를 불렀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차가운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한서희 동무, 내가 너를 내 손이라고 불렀지. 그런데 그 손이 더러운 과거를 아직 잊지 못한 모양이야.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밀고가 들어갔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부부장 동지, 그게 무슨. 오늘 밤 보위부에서 동무의 방을 정리할 거야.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야 할 거야. 내 말 알아듣겠나? 그것은 경고였습니다. 10년간의 정 때문이었을까요? 아니요. 자신이 신임했던 손이 감히 자신을 속였다는 것에 대한 마지막 자비처럼 위장한 살기였습니다. 오늘 밤 내 방에서 아버지의 사진이 나오면 나는 끌려갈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박진미는 몰랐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이미 태워버렸다는 것을, 그리고 보위부가 찾아야 할 진짜 증거, 그 음성 파일은 내 만년필 안에 있다는 것을. 저에게 남은 시간은 단 몇 시간. 오늘 밤 보위부가 내 방을 덮치기 전에 나는 평양을 떠나야 했습니다. 기회는 단 하나. 마침 그날은 김여정의 딸이 다닐 오스트리아 비엔나의 사립학교 관계자에게 선물을 전달하기로 되어 있던 날이었습니다.
그 선물, 즉 거액의 뇌물을 전달할 임무가 바로 저에게 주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외교관 여권과 비엔나행 비행기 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선물을 전달하고 다음날 돌아오는 일정이었죠. 저는 태연하게 김여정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부부장 동지, 그럼 비엔나 건은 차질 없이 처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래. 내 방 깨끗하게 정리하고 가게. 서로의 속내를 숨긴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저는 집무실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평양 순안 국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공항은 삼엄했습니다. 이미 보위부가 저를 감시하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출국 심사대 앞에 섰을 때였습니다. 검은 코트를 입은 남자 두 명이 제 앞을 막아섰습니다. 한서희 동무, 잠시 저희와 얘기 좀 하셔야겠습니다. 보위부 요원들이었습니다. 박진미의 밀고가 생각보다 빨리 움직인 것이었습니다. 무슨 용건이십니까? 저는 지금 부부장 동지의 특명을 수행하러 가는 길입니다. 저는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김여정의 이름을 방패로 삼았습니다. 동무가 특명 외에 다른 물건을 가지고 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들이 제 가방을 수색하려 했습니다. 만년필이 발각되면 끝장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지금 제 가방을 열겠다는 겁니까? 이 안에는 부부장 동지께서 비엔나의 친구들에게 보내는 개인적인 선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가방을 여는 순간 당신들은 부부장 동지의 개인적인 비밀을 훔쳐본 것이 됩니다. 그래도 여시겠습니까? 당신들의 목숨이 두 개라도 된다면 마음대로 하십시오. 백두혈통의 권력을 역이용하는 전략이었습니다. 보위부 요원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김여정의 개인 비밀. 그것은 숙청을 의미하는 단어였습니다. 그들은 감히 제 가방에 손대지 못했습니다. 가십시오. 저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들 앞을 지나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비행기 문이 닫히고 바퀴가 평양 땅에서 떠오르는 순간 저는 10년 만에 처음으로 숨을 내쉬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평양이 지옥처럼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비엔나에 도착하자마자 북한 대사관이 아닌 가장 가까운 대한민국 대사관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벨을 눌렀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으로 가고 싶습니다.
제 손에는 괴물의 목소리가 담긴 만년필이 들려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서울 프레스센터. 저는 긴급 외신 기자회견의 단상 위에 섰습니다. 제 탈북 소식에 북한은 조국을 배신한 더러운 변절자라며 연일 저를 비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변절자가 아닙니다. 저는 오늘 제 아버지를 죽인 살인자의 민낯을 이 자리에서 공개하기 위해 섰습니다. 저는 스크린에 북한이 공식적으로 보도한 김여정의 연설 영상을 틀었습니다. 영상 속 김여정. 우리는 위대한 인민의 힘을 믿습니다. 인민을 위해서 제시도전 계속나면 그 어떤 고난도. 참으로 인자한 목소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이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그녀의 진짜 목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여정 음성일기. 아, 정말 지긋지긋해. 오늘도 인민들 앞에서 웃어주느라 얼굴에 경련이 날 뻔했네. 그깟쌀 몇 톨에 감격해서 우는 꼴이라니. 짐승들도 아니고 왜 저렇게들 질질 짜는 거야? 오늘 한서희 아비가 묻힌 곳을 갈아엎고 드디어 승마장을 완성했다. 10년 전 그 늙은이가 감히 내 앞길을 막으려 했지. 그 딸년이 지금 내 구두를 닦아주고 있으니 지하에서라도 그 꼴을 봤으면 좋겠군. 아, 정말 통쾌해. 하하. 들으셨습니까? 이것이 저들이 말하는 인민사랑의 실체입니다. 이것이 제가 10년간 모셨던 저의 주인의 민낯입니다. 김여정 부부장, 당신이 통쾌하다고 말했던 그 순간 당신의 구두를 닦던 그 딸년이 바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당신은 내 아버지를 죽였지만 나는 오늘 당신이 평생 지키려 했던 그 존엄이라는 가면을 벗겼습니다. 전 세계 언론은 김여정의 두 얼굴, 폭군의 오만한 육성이라며 이 파일을 실시간으로 타전했습니다. 북한은 그날 이후 저에 대한 비난을 멈췄습니다. 그들은 침묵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받아낸 가장 완벽한 항복이었습니다. 저는 남한 땅에 아버지의 작은 가묘를 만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숙청 보고서 사본을 그 앞에 조용히 태웠습니다. 아버지. 저들은 아버지의 이름을 땅에서 지웠지만 저는 오늘 저들의 존엄을 세상에서 지웠습니다.
당신은 반동분자가 아니었습니다. 괴물에게 고개를 숙이지 않은 가장 용기 있는 인민이었습니다. 저의 10년은 도망이나 굴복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깊은 적의 심장에서 시작된 아버지의 명예를 되찾기 위한 길고 외로운 전쟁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한서희라는 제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아버지가 평생 연구했던 농업이 아닌 그들을 무너뜨릴 정치 외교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가끔 북한이 저를 향해 배신자라고 부르는 기사를 봅니다. 맞습니다. 저는 배신자입니다. 하지만 저는 조국을 배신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조국을 병들게 한 그 괴물들을 배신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손으로 살지 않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인민의 입으로, 그리고 제 아버지의 자랑스러운 딸로 이곳 자유의 땅에서 제2의 인생을 살아가겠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증언은 북한 독재 정권의 위선적인 민낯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